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동방활법 1호 박사 이진우입니다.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배워볼 것은 어깨가 아플 때 이 어깨가 안 올라가요. 여기를 풀고 싶은데 안 올라갑니다. 그러할 때 여기를 효율적으로 푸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방법은 뭐냐고 하면 반대손이죠. 반대손을 이렇게 갖다 댑니다.
음.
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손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이렇게 잡는 겁니다. 이렇게 잡을 때 지렛대 원리를 이제 활용하는 거죠. 몸을 좀 살짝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니 몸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여기 좀 잘 보이게 하려고요. 화면에 잘 보이시죠? 이렇게 잡고 가만히 버티고만 있는 거예요. 다시 5초 정도, 1초, 2초, 3초, 4초, 5초 요 정도 하고 살짝 놓고 다시 붙잡고 1초, 2초, 3초, 4초, 5초. 예, 그리고 살짝 놓고 이제 바로 해보십시오. 바로 여러분들 잘 이제 보이기 위해서 살짝 잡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5초 정도 했죠. 다시 이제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팔을 이렇게 잡아다녀 보세요. 한번 예, 요 밖으로 이렇게 잡아다녀 보세요.
응? 이 손으로 그냥 제가 그냥 아, 네.
아니요, 그냥 예, 이렇게 잡아다니시면은 어깨 압력이 걸리죠. 그렇게 아프게 잡아다니는 사람 없죠. 그 다음에 빼시고 다시 잡아다녀 보세요.
네.
아우, 풀어지고 있네요. 예.
아유, 시원합니다.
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아까 얘기한 대로 잡으시고 그냥 이렇게 버티고 있는, 여기 이제 어깨가 너무 아프니까 힘을 줄 수가 없어요.
음,
처음에는 힘을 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잡고 5초 버티는 겁니다. 1초, 2초, 3초, 4초, 5초 이렇게 하시고, 이게 어느 정도 어깨가 좀 풀렸다 하면은 이렇게 잡고 핏을 잡고 당기라고 하면 됩니다.
아,
다시 해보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이쪽 어깨도 풀어지고 이쪽 어깨도 풀어지고 양 어깨가 같이 풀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어깨 한번 돌려보세요. 어깨 돌리시고 그 다음에 만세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도 좀 어떠세요?
어, 잘 들어갑니다.
잘 돌아가죠?
풍차 들어가듯이.